안녕하십니까. 부모변호사 김철수입니다. 이번 주에는 제가 속해 있는 법무법인 린하고 어, 엘케이비라는 법무법인이 합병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지난주에 그 서울지방변호사회 회관에서 그 엠오유 체결식을 거행했고 일부 언론에도 보도된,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. 그 저희 법무법인 린은 어, 현재 한국 변호사만 해서 약 팔십육 명, 그 다음에 그 외에 회계사, 그 다음에 또 외국 변호사, 그런 전문가들까지 합치면 백 명이 넘는 규모이고, 법무법인 엘케이비 같은 경우는, 어, 전관 출신 아주 훌륭한 변호사님들이 많이 있는 그런 법인인데 약 칠십 명이 넘는 그런 한국 변호사만 해서 칠십 명이 넘는 그 정도의 그런 규모의 법인이라고 합니다. 이 두 법인이 이제 아직 합병이 된 거는 아니고 합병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한 것인데, 만약 합병이 된다 그러면 한국 변호사만 해서 약 백육십 명이 넘는 상당히 큰 규모의 우리나라 전체 로펌 중에서 십 위권에 해당되는 상응하는 그 정도 규모의 로펌이 될 것 같고, 앞으로 많은 시너지 효과도 이런, 어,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